자, 올해도 이렇게 수능 잘 보고 왔습니다. 철도고등학교 앞에서 아침도 맛있게 먹고 끝나고 카페에서 커피 한잔 했는데 그지 커피 맛있더라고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문제 얘기 좀 해볼까요? 자, 올해 시험 간단하게 세 줄 요약하자면 딱 그건 것 같아요. 작년보다 쉬웠고요. 그런데도 많이 틀렸어요. 왜 그랬을까? 시간이 모자라서였겠죠. 그 이야기를 중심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자, 독서지문 얘기 좀 해볼게요. 독서지문에서 이제 오답률 1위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장지문이 7번이랑 8번 문제를 많이들 틀리셨더라고요. 이제 개화에 대한 조선의 인식이 가로 나오고 나에서는 중국의 인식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글이 길수록 구조가 조금 단순한데 실제로 글을 읽는 과정에서 개화에 대해서 인식이 어떠한지를 중심으로 글을 읽어나가셨다면 정보 정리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던 세트였는데, 가장 많이 틀렸던 문제 8번을 중심으로 좀 얘기를 해볼까요? 8번이 정답률이 18.5%가 나왔어요. 근데 저는 이제 킬러 문제라고는 생각하지는 않는데 정답률만 놓고 보면 킬러인 것 같아요. 보기랑 비교 분석하는 문제가 출제가 됐었죠. 그래서 8번 보기에서 어떤 목적으로 이걸 시행을 했는지, 그리고 지문에서는 어떤 목적을 가지는지를 잘 비교해서 목적이 다르다는 것을 근거로 1번을 골라내시게끔 설계된 문제였던 것 같아요. 중요한 수단과 목적들 간의 관계를 보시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셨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오답률 2위가 7번이었는데 사실 7번은 문항 자체가 엄청나게 어렵다기보다는 시간을 많이 쓰게끔 설계됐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조금만 시간을 놓고 차근히 풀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거의 대부분의 전국 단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모자라서 맨 마지막 장지문을 그냥 이렇게 버려버리는 경우들 있잖아요. 그래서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았다. 시간 단축을 위해서 본인이 연습해가지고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지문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지문 얘기할게요. 수능 보고 나서 많은 친구들이 지문에 노이즈가 몇십 번이 나왔다, 노이즈 후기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노이즈가 많이 나오는 건 너무 당연하죠. 노이즈 관련한 지문에서 중요한 건 뭐예요? 순확산 과정, 역확산 과정. 이게 두 개의 다른 시간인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은 순확산 과정은 학습을 시키는 거고, 역확산 과정은 학습시킨 데이터를 가지고 기술적 유용성을 획득하는 시간이잖아요. 기술 지문은 늘 유용성을 중심으로 독해라는 게 되게 당연한데, 아니 <laughs> 13번 문제 아니, 정답률이 42%인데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순확산 과정이라는 게 학습시키는 과정이잖아요. 선택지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측기에서 예측한 노이즈를 넣는다고 얘기했거든요. 순확산 과정은 배우는 과정이잖아요. 아니, 공부를 하는데 처음에 정답을 많이 배워가지고 해야 되는 건데, 근데 그 배우는 과정부터 정답 데이터를 집어넣지 않고 다른 데이터를 넣는다는 게 되게 이상하죠. 학습시켜서 써먹는다. 학습시켜서 써먹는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왜 대체 학습시키는 과정에서 다른 걸 집어넣죠? 라는 정도의 생각인 것 같은데 혼자서 노이즈 몇십 개 나오는지 세보고 이런 거 시험장에서 하면 이거 진짜 멸망입니다. 이거 진짜 좋지 않은 것 같고, 기술은 유용성과 관련한 것들을 중심으로 독해를 하셨을 때 가장 결과가 좋아요. 그래서 순확산 과정은 왜 유용하냐? 아, 얘를 학습시키니까. 역확산 과정은 왜 좋죠? 아, 노이즈를 복구할 수 있고 영상을 생성하거나 변환할 수 있으니까 라는 생각만 좀 하셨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내년에 소풍 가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부분 생각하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나왔던 지문이 사이버 폭력과 관련해 가지고 뭐 대법원의 입장이 있고 뭐 헌법재판소에서 다수 입장이 있고 소수 의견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 가지고 어떻게 각자가 바라보는지에 대한 지문이 출제가 됐어요. 경제 지문을 쓰면은 킬러 문제라는 비판을 피할 수가 없으니까 법 지문을 저는 썼다라고 생각해요. 통상적으로 법과 경제 지문이 있으면 경제 지문이 조금 더 난해하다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요. 16번 문제 같은 거 보면은 실명을 언급하지 않았는데 3자가 봤을 때 이름만 얘기 안 했지 누구인지 알 수 있는 정도가 되는 거잖아요. 뭐 손석표라는 말을 안 하더라도 뭐 에 사시는 의 첫째 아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난지 빤히 알잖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문제가 된다라는 시간인식만 깨끗하게 하셨으면 답을 고르는 과정에서 그 2번이 답이었잖아요. 그 다수 의견에 대한 얘기들이 나왔는데 그 다수 의견에서 법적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지만 당연히 법적 책임을 지는 거지. 이름을 얘기한 거랑 빤히 다를 게 없으니까 라는 식으로 문항이 출제가 됐었던 것 같아요. 법지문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어떤 시간 조건이 달성됐을 때 이렇다 라는 식으로 구문을 paraphrasing을 해가지고 머릿속에 담았을 때 결과가 가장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문학 얘기나 좀 해볼까요? 아니, <laughs> 문학은 그 EBS 연계로 나왔던 정을선전이 가장 많이 틀렸더라고요. 그 20번 문제랑 21번 문제 그리고 18번 문제 이 세 개가 정답률이 좀 안 좋습니다.
아니, 문학 문제가 18번 같은 거 놓고 얘기를 할까요? 8번 틀리면 20번 같이 틀릴 확률이 되게 높죠. 왜 그러냐면 여태까지 현대소설이나 고전소설에서 시간성을 가지고 묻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거든요. A라는 시간성에서 인물이 알고 있었냐 모르고 있었냐. 근데 이후에 B라는 시간성에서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됐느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18번 문제 정답률이 43%란 말이에요. 43% 정답률이 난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난 잘 이해가 안 된다 이런 말 해도 돼요? <laughs> 이해가 안 되니까 얘기할래. 그냥 이해가 안 되는 게 선택지에 이미 아는 바라는 말이 나왔거든요. 이미 아는 바라는 말은 기존의 시간에 알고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 지문을 보면은 어때요? 아직 파악하지 못한 시간이거든요. 지문을 읽다 보면은 정보가 뭉뚱그려져요. 정보가 뭉뚱그려졌을 때 정보를 깨끗하게 나눌 수 있는 대표적인 기준 중에 하나가 시간이죠. 왜요? 시간은 계속 흘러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기 전과 이 영상을 본 후에 국어 학습과 관련한 자세라든지 어떤 인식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기존에 몰랐던 얘기 영상 보고 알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건데요. 그런데 왜 소설 문제 풀 때는 그런 거 못하죠? 그러면 봐봐요. 18번 문제를 틀리면 왜 20번 문제 같이 틀리냐면 20번 문제 정답이 1번이었단 말이죠. 1번 문제가 어떻게 만들어졌냐라고 했을 때 서융을 물리치고 돌아오는 길에 있었던 사건이거든요. 근데 정답 선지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이미 서융을 정벌하고 돌아오는데 서융을 사로잡으라고 시켰다. 이미 정벌한 애를 왜 또 사로잡죠? 시간이 이상하잖아요. 이미 끝난 사건을 다시 하라고 얘기하고 있다. 그러니까 시간 자체가 다 틀어져 있는 문제들이 18번이랑 20번 문제들인데 18번 틀리면 당연히 20번 같이 틀리겠죠. 왜? 시간 인식에 대한 공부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그쵸? 이 영상은 1학년, 2학년 학생들이 꼭 좀 보셨으면 좋겠는 게 평상시에 잘 모르는 어휘들을 체크하면서 공부하실 필요가 있어요. 고전 소설이나 고전 시가 보실 때 대부분 어휘 공부를 잘 안 하시거든요. 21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정답 선지는 어떻게 만들어져 있냐면 지문에 토설치 아니하고라는 표현을 쓰는데, 내가 이런 것도 얘기해 줘야 되나? <laughs> 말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네, 토설치 않는다, 말을 안 한다는 뜻인데 정답 선지 어떻게 만들어져 있어요? 죽음을 각오하고 진실을 밝힘으로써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이걸 얼마만큼 다른 얘기예요? 완벽하게 다른 얘기잖아요. 이게 정답률 47%입니다. 어때요? 한번 해볼 만한 시험 아닙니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올해 되게 특이했던 지문 중에 하나가 허수경님의 혼자 가는 먼 집이라는 작품이 출제가 됐어요. 시험장에서 직접 시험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킥킥킥, 당신이라는 말 좋지요, 킥킥킥 막 이러면서 그런 생각하면 안 돼. 너 시험장에서 시험 보면서 내가 어렸을 때 싸이월드에 쓴 다이어리 같은데 <laughs> 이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문제는 굉장히 단순했던 것 같아요. 25번 문제 같은 거 당신을 부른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랑의 기억이 희미해지는 게 아니라 사랑이라는 기억이 계속 남아있는 거에 대한 얘기를 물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복잡했던 것에 비해서는 문항은 매우 단순했다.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수능의 논리잖아요. 둘 다 어려운 경우도 있긴 하지만 지문이 어려우면 문제가 쉽고 지문이 쉬우면 문제가 조금 어려운, 대체로 그렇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트 지문이 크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청준 선생님의 배꼽을 주제로 한 변주곡이라는 작품이 출제가 됐었어요. 기출공부 꾸준히 해보신 분들은 23학년도 9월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최인훈 선생님의 크리스마스 캐럴이라는 작품이 출제가 됐었죠. 겨드랑이에 막 파 마늘 나오고 막 이런 것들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사람이 상식적이지 못한 몸의 변화가 발생했을 때 그걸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대한 인물의 인식이 드러난다는 측면에서 생소한 지문이었지만 구조적으로 굉장히 비슷했고 정답률 자체는 굉장히 평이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 이 지문은 특별히 해드릴 얘기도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지문으로 문학에서 <laughs> 마지막에 뭐가 출제가 됐냐면은 간민가가 고전시가로 출제가 됐죠. 간민가 같은 경우에는 EBS 연계제재이기 때문에 연계빨을 그대로 잘 받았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특이하게 34번 문제, 문학 맨 마지막 문제가 정답률이 50% 정도로 출제가 됐더라고요. 좀 재밌는 부분은 그 정답선지 자체가 사회의 부조리를 해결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내용을 보고 의아함을 표해가지고 이렇게 답을 고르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보기 가이드에서 뭐라고 서술을 하냐면 그 시대 삶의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럼 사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과 사회의 부조리를 해결한다는 것은 뉘앙스의 차이가 꽤 크다라고 볼 수 있어요. 보여줄 거냐? 해결할 거냐? 뭐 이런 편차들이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걸 축으로 골라내셨으면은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정답률은 처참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올해 수능 간단하게 리뷰를 했어요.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올해 시험을 보신 분들보다는 내년에 이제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늘 생각하지만 수능은 선의의 경쟁입니다. 상대평가의 영역이다 보니까 내가 굉장히 힘들어도 경쟁자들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굉장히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굉장히 괴로운 상황에서도 뭔가를 해야 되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굳건한 심지를 갖고 자기가 해나갈 거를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경쟁자보다 좀 더 우위에 설 수 있게 강인한 마음으로 학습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시험장에서 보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모자라 가지고 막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화이트아웃 된다고 하죠. 뭐 멘붕이 된다고 하나요? 마지막에 시험지 넘기는데도 막 손이 막 이렇게 팔랑팔랑 떨리고 막 이런 친구들도 있고 그러던데요. 오답률 1위였던 지문이 장지문이었는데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문학을 먼저 풀고 독서를 나중에 풀다 보니까 그거 맨 마지막에 선택하다 보니까 정답률이 낮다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해 봤을 때 그 지문 자체가 어려운 거냐, 아니면 그 지문을 풀 만한 시간이 모자란 거냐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저는 그냥 앞에서 문학부터 시간이 이미 질질 끌렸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문학을 푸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가? 뭐 단순히 EBS 연계에 대한 학습이 모자랐다 이럴 수도 있지만 생소한 문학 작품들이 출제가 되고 있잖아요. 배꼽이 없어진다든지 어떤 사람이 킥킥킥 당신은 참 좋지요 뭐 이런다든지. 그래서 본인의 학습 과정에서 다양한 상황에 자기를 처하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다양한 상황에 처한다는 것은 생소한 문학 텍스트를 얼마만큼 훌륭한 시간에 완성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라는 거예요. 뭐 단순히 문학 공부를 많이 해봤다 그런 것들이 아니라 문학 공부를 생소한 작품으로 하되 적절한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게끔 동일한 방법으로 반복 숙달을 해서 익숙도를 올리는 학습 방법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어요. 독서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당연하지만 많이 해봐야 돼요. 파편적 정보라고 하죠. 친구 인스타 피드 읽을 일이 아니라 완결성 있는 정보, 수능 기출 지문들을 많이 돌려보시면서 기출과 관련한 텍스트들이 눈에 익어야지 조금은 시간 단축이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로 킬러 문항이라고 할 만한 문항은 이제는 점차 줄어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짧은 시간 안에 완성도 있게 자신의 학습을 해낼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내년 강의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런 시사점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가능하면 강의실에서 만나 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 내년 소풍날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뭐 이런 거 해야 되는 건가? <laughs> 안녕 안녕.